가까웠던 사람이 어느 순간 나를 멀리하는 이유는 뭘까요? 그 사람이 날 싫어한 걸까요? 내가 뭔가 잘못한 걸까요? 왜 갑자기 차가워졌을까요? 마음이 복잡해집니다. 밤마다 곱씹게 되고 혼자서 수십 번 그 사람의 말을 되새깁니다. 그런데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모든 인연은 다 때가 있다. 함께할 때가 있었고 멀어질 때가 온 것뿐입니다. 내가 못나서가 아니고 그 사람이 나빠서도 아닙니다. 인연이 다한 겁니다. 비난할 필요도 붙잡을 이유도 없습니다. 꽃도 바람도 구름도 오고 가는 것에 이유를 묻지 않습니다. 그저 지나가는 한 계절이었을 뿐이에요. 당신이 누구보다 진심이었단 사실, 그거면 충분합니다. 이제는 그 마음을 붙잡지 말고 그 상처 위에 부드러운 연민 하나 얹어주세요. 이 또한 지나가리. 멀어졌던 사람보다 당신 곁에 여전히 남아있는 사람들을 오늘은 한 번 더 바라봐 주세요.